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, 인천의 아이보살입니다.
네, 선생님.
네.
어, 우리 칠월 달에 네, 소띠 이분들 운세 좀 봐주세요.
네. 네네. 칠월이 물론 딱 뭐 일 일부터 우리가 달력에 나오는 일월 뭐 유월이면 유월, 칠월이면 칠월, 일일부터 삼십 일까지 이렇게 딱 끊기진 않아요. 이 흐름들이 조금씩 섞이거나 이렇게 조금 넘어가기도 하고 그러거든요. 근데 어찌 됐건 간에 소띠 볼게요. 유월에는 좀 괜찮거든요. 소띠 나쁘지는 않은데,
음.
어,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제 조상이랑 좀 관련이 있어요, 소띠들은. 그래서 좀 정성을 들이신 분들은 유월은 괜찮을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칠월 거잖아요. 오늘 영상은 칠월은 원래 좀 센 달이에요. 센 달인데 상충이 들죠.
음,
충이 들어요. 그래서 음, 변화 변동수가 좀 있을 거다. 음, 이동하시려고 생각하신 분들은 하셔도 됐다. 괜찮다. 그리고 뭐 저희가 뭐 명리를 보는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뭐 합충 정도는 알고 있잖아요, 누구나.
네.
근데 토충은 안 좋지만은 않아, 사실. 그러니까 다른 충들에 비해서 데미지가 좀 적어요.
음,
토충, 뭐 충미충, <laughs> 뭐 진술충 이런 거 있죠.
네.
어, 좀 덜해. 그래서 저는 안 좋게만은 못 보지만은, 음, 부딪혀갖고 병원 갈 수 같은 거 있죠.
네.
그런 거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, 소띠분들. 그리고 특히 꼭 하반신이 아니더라도 그냥 괜히 좀 머리가 아프거나 그런 거.
음,
그리고 또 하나는 친구라든지 연인, 이렇게 가까운 사-, 사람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이 대신해서 아플 수도 있다. 그러니까 내 가까운 사람, 뭐 자녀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짚어가는 게 좋겠다 싶어요. 그리고 쥐띠도 그렇지만 소띠도 가정의 어떤 우한, 상문, 꼭 직계가족 아니더라도 들리는 안 좋은 가중의 소식은 좀 살펴봐라, 이렇게 얘기를 좀 하고 싶어. 좀 둘러봐라 라고, 소띠도.
음,
그래서 소띠 자체의 문제는 없는데 칠월에는 제가 봤을 때는 많이 바쁠 것 같아요. 소띠들 많이 바쁘다고.
음.
음, 바쁜 게 좋은 거 아닌가요?
그죠, 맞아요.
네. 지침수를 좀 조심하셔야겠죠. 어, 여름철에는 특히 건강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.
네.
여기까지 오늘도 칠월 소띠공수 간단하게 보고요. 자세한 것은 개인 점사를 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안녕.
감사합니다.